오늘도 변함없이 수요 기도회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특별히 가정의 달 오월에 예배 참석하신 성도님들의 가정에 평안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 년 작년 오월 십삼일에 말라기 강의를 처음 했는데 이제 다음번에 말라기 강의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앙생활을 이 땅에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호흡이 끝나는 그날까지 해가, 해가면서 가장 힘든 순간이 언제일 것 같습니까? 오랜 시간 기도했는데 그 응답이 더디고 그로 인해 점점 심령이 메말라갈 때이겠습니까? 아니면 뜻하지 않는 고난이 찾아올 때이겠습니까? 그것도 아니라면 가족 중에 나 혼자서만 오랜 기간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고 언제까지 이렇게 짝 믿음으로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 모르는 답답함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이겠습니까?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부터 시작되는 오늘 본문은 당시 유대인들 가운데서 팽배했던 심각한 신앙의 위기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그들이 처한 신앙의 위기를 한마디로 정의하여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우리 집의 문제도 시끄러운데 교회 와서 예배 드린다고 뭐가 달라질 수 있을까? 뭐 이런 것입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는 이런 탄식이나 소위 푸념을 해보시는 분은 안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시간 말라기를 살펴, 사, 말라기를 통해 살펴본 하나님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논쟁의 패턴은 그것이 불평이든 불만이든 먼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내뱉은, 본의 아니게 내뱉은 말을 하나님이 한 번 더 꺼내시면서 수면 위로 들어 올리시는 것을 통해 제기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여섯 번째 논쟁에 해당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했다고 또 한 번 이 일을 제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가 무슨 말로 주님을 대적했습니까? 라며 이전에 자신의 패턴대로 하나님께 맞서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또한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언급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했던 완악한 말은 무엇이며 어떤 것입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이 헛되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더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예배생활, 봉사생활, 헌금생활 하기로 유명한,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신앙생활 열심히 하기로 유명한 나라가 우리나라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국교회 성도조차 감히 흉내조차 낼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말씀인 이 율법 준수에 살아있는 모델이라 여겨질 정도로 적어도 눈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섬기던 이 유대인들에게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헛되다고, 헛되기만 하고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이러한 탄식의 고백이 나오게 된 것입니까? 쉽게 설명하자면 꽤 오랜 시간 함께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오던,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교회에 이런저런 일을 같이 했고 개인적인 일이든 교회적인 일이 되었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사람이 아니라 굳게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을 잘 지켜오시던 그분이 언제부터인가 알 수는 없지만 겨우 신앙의 호흡만 가쁘게 유지하는 것처럼 예배 참석만 할 뿐 하나님과 무관한 말만 불평처럼 쏟아내고 있고 비신앙적 행동을 하고 있다면 아마도 그는 영적 산소호흡기를 달고 있는 사람이요, 십사 절에 언급된 이 유대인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쩌다가 언제부터 이러한 신앙의 냉담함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이제 오늘 본문 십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십오 절의 말씀을 또 짧게 요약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도리어 악을 행하는 자들이 도리어 어느 순간까지는, 아니 지금까지는 잘 되는 것 같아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신학의 한 이론인 신정론이라는 이름의 질문과 그 맥락을 같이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공의로우시고 의로우시고 선하신데 어찌하여 악인이 이처럼 번성하고 상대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그의 자녀인 의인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믿지도 않기에 자기 멋대로 살아갈 뿐 아니라 자기 멋대로 살아갈 뿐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이들을 이유 없이 조롱하고 심지어 자기의 유익을 위해 우리 믿는 이들에게 온갖 나쁜 짓을 서슴없이 행하면서도 뭐 하나 잘못된 것으로 여기지 못하고 오히려 더 떵떵거리면서 아나무인처럼 살아가는 그들을 볼 때 그동안 내가 믿어왔던 하나님이 살아계시긴 한 건가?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과연 공평한 분이 맞는 건가? 신앙적 회의와 의심이 어느새 들기 시작하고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 의심은 점차 일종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의 부재에 대한 일종의 확신으로 굳어져 갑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이제 연결하여 정리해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그동안 수많은 갖은 노력을 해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준수하고 살아가는 그들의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형통, 하나님의 형통이라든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표적을 경험하거나 나와 함께하신다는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 어느 순간부터 마치 세상 사람들처럼 그들 또한 하나님께 맞추어진 하나님을 향하고 있던 자신의 삶을 이제, 이제라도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으로 생각하고 언제부터인가 심지어 하나님이 없이 사는 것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저 악인들을 도리어 복되고 칭찬하고 그들의 삶이 오히려 합리적이고 현명한 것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이제껏 힘든 순간을 잘 지내왔는데 하나님을 섬긴다는 일환으로 고생스러운 순간도 수고스러운 순간도 춥고 더워도 주의 몸된 교회를 참 잘 지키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던 슬프고 힘든 순간조차도 몸이 힘들고 마음이 힘들지언정 믿음의 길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이득이 아무것도 없음을 확인하고서는 하나님을 믿음이, 그분을 향한 우리의 신앙이 이제 더 이상 무슨 유익과 만족이 있겠느냐며 다 헛된 것이다, 다 거짓이라며 이제 그들 나름대로 또 다른 답을 세팅해 놓고 살아가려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들이 정한 자신의 답은 이제 더 이상 그동안 내가 믿던 하나님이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것을 신뢰하지 않겠다, 기대하지 않겠다는 삶의 태도로 바뀝니다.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그들은 자신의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하거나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기보다 그들의 선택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포기하고 이제 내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계실 거다, 일하실 거라는 그 기대조차 내 던진 것으로 보는 것이 문맥상 더 정확합니다.
그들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향하여 가지는 희망에 대해서 보이콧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그들의 동기에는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살펴보고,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유익이 없다는 것과 십오 절의 내용에서 유추할 수 있는 것처럼 차라리 이제라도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것이 더 유익하고 걱정이 없다 하는 것을 어느 순간 그들의 실존의 경험으로부터 계산하기 시작했고 그들에게 이런 신앙의 위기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어느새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존재가 조금씩 사그라들기 시작하면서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악인의 가치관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이제 자신의 언행 심사를 날마다 때마다 돌아보기보다는 온갖 악을 행하고도 서슴없이 하나님을 말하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기보다는 이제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이들의 모습을 흉내내고 심지어 그것이 옳다고까지 여기게 됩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행복을 잃어버린 채, 순종의 복을 잃어버린 채 현실의 어려움과 그 곤경 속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행악자들의 잠시뿐인 성공을 너무나 부러워하면서 뒤따라갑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반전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오 절까지 언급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시대, 같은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그때 적지 않은 사람이 여전히 세상에 불의가 가득하고 악이 득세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고 유익하지 않고 한마디로 아무짝에도 쓸모없다 결론을 내리던 그들과 달리 바로 그때 그 현실과 동일한 상황 속에서 마치 거룩한 그루터기와 같은 하나님의 반전을 이끌어내는 남은 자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누구입니까? 믿음의 동역자들이 하나 둘 하나님을 떠나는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많지 않지만 남아 있었고, 그들은 서로를 말씀으로 기도로 격려하는 것을 멈추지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을 멈추었다고 여기는 바로 그때 그들은 오히려 여전히 하나님을 굳건히 믿으며 하나님이 그의 날에 행하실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로 반드시 회복될 그 미래의 소망을 거두지 않는 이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구약 전체에서는 남은 자로 표현되고 이사야서에서는 거룩한 그루터기라고 언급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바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신약, 신약 히브리서의 표현으로 하자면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을 것을 서로에게 신앙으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중보하면서 그들의 믿음에서 단 한 발자국도 뒤로 후퇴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결코 자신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도 쉽지 않았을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믿음의 동역자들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도록 피차간에 권면하는 말을 잃지 않았고 이렇게 선포하기에 이릅니다. 여호와께서 분명히 들으신다. 여호와께서 분명히 듣고 계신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포함된 울부짖는 기도를 들으신다고 서로 대화를 나누었지만 분명 그들의 권면의 말 가운데에서는 이러한 내용도 분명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고 계신다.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자들의 기도가 아니라 때로는 답답하고 억울해도 하나님의 정의가 더디 가는 것 같아 보여도 여전히 우리 속에 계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고 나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시고 이루실 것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의 그 눈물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믿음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라기 삼 장 하반기 하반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팔 절입니다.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을 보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울고를 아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의 종 모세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그들의 고통에, 그들의 부르짖음에, 그리고 그들의 우고에 모른 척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여러분, 부모가 어떤 자식을 사랑할까요? 김대현 목사님은 누구를 사랑할까요? 참 고민, 궁금했습니다. 주은이를 사랑할지, 진성이를 사랑할지, 희은이, 우성이, 인성이, 우성이. 예. 가끔 두 명밖에 안 되는 저희 집 딸도 헷갈리는데 거기는 다섯 명이잖아요. 열 손가락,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는데 거기는 다섯 손가락인데요. 우리 김대현 목사님은 누구를 사랑할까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자식을 사랑할까요? 용돈 많이 주시는 자, 용돈 많이 붙여주는, 십오 일마다 삼십만 원씩 붙여주는 서울 딸을 사랑하십니까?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히려 더 마음이 쓰이고 더 손이 가는 자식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제가 감명 깊게 본 영화가 있는데요, 우리 형이란 영화가 있어요. 거기 원빈이 깡패로 나오고요. 그리고 공부는 잘하는데 바보같이 맨날 얻어 터지는 형이 나와요. 근데 엄마는 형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동생이 어느 날 물어요. 엄마는 왜 형만 좋아하냐고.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남편 같은 아들이고 너희 형은 자식이다. 남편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보면 부모에게 순종 잘하고 부모를 잘 공경하고 존중하는 자녀를 아끼지 않는 부모는 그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뭐 좀 하라고 하면 맨날 싫다고 그러고 소리 지르고 불순종하고 성령 받지 않는 이상 뭐 먼저 하는 것 없는 아이와 말만 하면 손 안 가는 아이, 누구를 더 이뻐하겠습니까? 우리도 부모이기 전에 사람인데 누구에게 더 마음이 쓰이겠습니까? 순종 잘하는 자녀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원리로 보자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에 굳게 서 있는 그의 자녀들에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정한 날에 너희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라. 히브리어로는 세굴라라고 표현하는 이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라는 용어는 본래 구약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가 전체 이스라엘 백성을 지칭하는 것에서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국한하는 뜻으로 바뀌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고 당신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원하는 시간, 우리가 원하는 때와 장소가 아니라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 섬겨서 뭐하나 이런 생각이 오늘 말씀을 듣는 순간에도 불쑥불쑥 찾아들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그 지키는 자의 기도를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정하신 그날이 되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믿음을 지킨 그 하나님의 백성을 이제 특별한 소유로 삼으셔서 우리가 방금 함께 읽은 십칠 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이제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도 이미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바로 그들을, 믿음을 지킨 그들을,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들을 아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며 여호와의 이름을 존중히 여긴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행한 모든 말과 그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행하실 것을 믿고 의심 없이 우리의 일상을 묵묵히 자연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을 가리킵니다. 바로 그때 오늘 본문 마지막 십팔 절의 말씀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때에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딨냐? 마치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이 살아왔던 그들이 그들이 말한 것과 그들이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을 너희가 곧 보게 될 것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마구 대했던 그 모습대로 처지와 상황이 바뀐 것을 다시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을 특별한 소유로 여기는 바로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시간에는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인지, 그리고 누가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며 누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자였는지 너희가 다시 보게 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사랑하는 시온의 예배자 여러분, 세상살이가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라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언급된 이 전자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오히려 십육 절에 나오는 후자의 이스라엘 백성으로 오늘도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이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이 허락하신 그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혹여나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전자의 모습에 지금 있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불신과 포기를 내려놓고 다시금 주님을 신뢰하는 자리로 옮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완전한 뜻을 구하는 자리로 다시금 회복하실 수 있게 되기를, 그런 기도와 믿음을 온전히 회복하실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몇 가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이자 하나님을 아낌을 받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이 말씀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수요기도에 나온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자가 될 수 있게 원합니다. 예배 자리에 시온성교회에 익숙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로 온전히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특별한 소유라고 하나님의 아낌을 받는 자들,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회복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신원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의 우리의 믿음이 힘들고 빡빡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놀라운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한 부분들, 완악한 부분들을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언행심사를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생각과 말이 온전히 하나님께 연락되어지는, 그리하여 우리 매일매일의 일상이 하나님께 연락될 뿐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의 정하신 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 칭찬받는, 그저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과 달라 우리의 주장으로 끝나는 하나님 마지막 날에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삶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했던 모습이 하나님께 연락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인증하시고 보증하시는 놀라운 삶이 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할 수 있는 오늘 머리 숙인 하나님의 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시온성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역자들의 성령 충만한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의 달에 하나님의 은혜가 시온의 모든 가정에 넘치고 다음 세대인 교회 학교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도록 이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온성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우신 교역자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분별력을 주시고 가정의 달 오월에 시온의 모든 권속들의 가정에 그들의 자녀에게 앞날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정을 화목하게 하시고 병자나 환자가 없게 하시고 물질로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고 있는 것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사역을 기도하기보다 이제는 믿음의 성숙한 자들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을 우선적으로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그, 그 삶의 기쁨을 누릴 줄 아는 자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 교회 다음 세대, 하나님 우리 교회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교회 학교에 부흥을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교회 학교의 모든 교역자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지혜를 부으셔서 또 예수님의 사랑을 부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영육의 강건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 이 땅을 다스 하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세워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일꾼들로 영적 지도자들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교역자들에게 힘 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가정의 달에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저 성전을 향하는 익숙함이 아니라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성령의 권능에 따라 이제 우리의 익숙함에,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연약함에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익숙하지 않더라도 주님이 원함대로 살아가는 복된 구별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서 살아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셔서 아낌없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잘하였다 충성된 종이라고 하나님께 영광의 면류관을 다 받아 누리는 시온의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실히 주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로 세워지는 복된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의 은사와 각양각색의 하나님의 은사들을 더하셔서 우리의 입술과 존재를 통하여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세대 가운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대 가운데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곳으로 온 땅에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